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재건축조합에서 현금 청산자가 되는 시기, 왜 그 시기가 중요하냐면 매매대금을 산정하는 감정평가금액을 산정하는 그 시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합원은 분양신청을 하지 아니한 때, 아니면 분양신청을 했으나 철회했을 때, 그때 현금 청산자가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 사건에서도 그럼 분양신청 종료시냐 아니면 이 철회시냐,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재건축조합이 위 조항을 근거로 곧바로 현금 청산 대상자를 상대로 정비구역 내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왜냐? 의무를 규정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도시정비법 39조에서 규정하는 매도청구권도 원칙적으로 조합원이 아닌 자를 상대로 하는 것이어서 조합 설립에 동의한 조합원에게 현금 청산 대상자를 대하여 바로 적용할 수 없는 것이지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현금 청산 대상자는 분양 신청을 하지 않은 등의 사유로 인하여 분양 대상자의 지위를 상실함에 따라 결국 조합원의 지위도 상실하기 때문에 조합 탈퇴자에 준하는 신분을 가지는 것이고, 결국 현금 청산 대상자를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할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여기입니다. 다만 현금 청산 대상자에 대한 청산금 지급 의무가 발생하는 시기는 도시정비법에 따라 사업시행자가 정한 분양신청 기간 종료일 다음 날을 기준으로 해야 되고, 이 날을 기준으로 권리가격 평가를 기준으로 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 판례는 좀 전문을 읽어보셔야 됩니다. 제 블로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참조가 되실 겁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